그런 거 하나 봐줄까? 결혼 같은 거? 할 수 있을지?
뭐 할 수 있어.
생각보다 막 그런 결혼 운이 없을 수도 있는 거니까 또.
저 맨날 없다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보자고.
아, 또 기사 난다고요. 결혼 못 한다고.
조만간일 수 있을 것 같아. 조만간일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제 또 용타로도 한 2월을 이제 달려가고 있는데 오늘 또 게스트가 저랑 프로그램도 같이 또 진행을 했었고 친한 동생입니다. 그리고 아주 끼가 많아요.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하고, 아, 요즘에 특히 연기로서 굉장히 두각을 많이 드러냈었고 예능도, 예, 그러니까 남자로 따지면 임창정 형 같은 느낌으로 제가 원래 한 12월부터 좀 부탁을 했었는데 드디어 알맞은 타이밍이 좀 맞아 떨어졌네요. 그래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혜리 씨입니다. 예. 아니야. 뭐 이렇게 벌써 텐션을. 아유, 앉으시죠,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예, 앉으시죠. 아, 또 이렇게 보니까 좀 그지?
그니까요.
신기하네. 인사를 먼저, 예, 한번 부탁드립니다.
용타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리입니다.
그 원래 그 혜리 그 채널에서 구독자분들을 뭐라고?
해롱이요.
해롱이?
혜리의 미모에 해롱해롱. 줄여서 해롱.
근데 이제 그런 거 가져가기엔 좀 시간이 많이 지나지 않았나? 연예계 연차가 좀 많이 차지 않았어?
팬분들이 직접 지어주신 거라서.
아, 진짜? 우리도 이거 받아야 되나? 구독자 애칭 해야 되나? 드래곤들이라 그러면 좀 너무 유치하나?
드래곤 나쁘지 않은데?
드래곤 드래곤. 투드래곤, 용용이들.
근데 그것도 잘 확인해야 돼요. 용용이 쓰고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래?
다른 채널에.
근데 여기 생태계는 누가 쓰는 거 못 써?
못 써, 못 써. 큰일 나, 큰일 나.
아, 진짜? 아, 그런 게 있어? 난 몰랐네. 아니, 근데 워낙에 유튜버 지금 몇백만이지?
저 지금
야, 이렇게 몇백만 넘어가면은
아니요. 그 정도로 190만?
와, 190만? 야, 축하한다. 용타로 나오고 나서 200만 되는 거네, 그럼.
와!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생각보다 좀 오래됐어요. 한 6년?
아, 와, 진짜?
네. 헬스클럽을 한 지는 1년 됐는데, 네.
너 빨랐네. 너 진짜 빨랐다.
브이로그.
브이로그 같은 것도 다 하면서.
네.
아, 이게 빠르다니까, 얘는.
그게 사실은 제가 되게 막 엄청난 이걸 가지고 시작하는 건 아닌데 타이밍이 그렇게 네, 흐름이 그렇게, 네, 하는 것 같아요.
그지? 흐름이, 네가 딱 흐름이 딱 좋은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많이 나오셨다.
그치? 정우 형님도.
네, 이렇게 보니까 또
나 너무 고마운 게 이렇게 선뜻 나와주신다는 분들이 좀 꽤 계시더라고.
이렇게 뭔가 앞에 게스트 있는 것도 너무 대단한 일이에요. 저 하니까 알잖아요.
그치? 그치? 어렵지? 그러니까.
어려워요.
난 근데 요것도 어려운데 좀, 아, 미안해. 내가 동생 불러놓고 이런 이야기하기 푸념 미안한데, 아니, 보시는 분들도 그냥 손가락 하나만 누르면 되는데 좋아요를 안 눌러주시더라. 좀 부탁 좀 드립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좀, 예, 좀 눌러주세요. 이게 뭐, 솔직히 말하면, 아니, 똥꼬쇼라도 하라 그러면 할 텐데.
오빠 이런 거 해야 돼요. 오빠 이런 거 해야 돼요.
이거면 된다면 나 진짜 빤스만 입고도 할 수 있어. 이거만 해서 올라갈 수 있다면 나 진짜 삼각 입고도 할 수 있어. 근데 그게 아니니까 힘든 거지. 할 수 있지 그럼.
아, 그래, 안 보고 싶다.
안 보고 싶지. 스스로도 안 보고 싶어. 그 인스타를 보니까 요즘에 그 어디 막 여행 갔다 오고 그랬던데?
스케줄 다 마치고 거의 바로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다녀왔어요.
그치, 항상 그렇게 스태프분들이랑 가지.
짧게는 5달, 길게는 뭐 7달 촬영을 하니까 끝나자마자 제가 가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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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같이 있으니까.
이러고.
잘했네. 아유, 왜냐면 나는 막 이렇게 보다가 친한 친구들이 막 수영복 입고 있는 거는 좀 민망하잖아.
네. 저 처음 올려봤어요.
근데 처음 본거야 내가?
네.
야, 퍼스트 타임이었구나, 퍼스트 타임 내가.
초면. 평소에는 한 번도 안 올렸었는데 약간 뒷모습 실루엣을 살짝 올렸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옆에 있는 친구들이 그게 뭐야?
그지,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올리려면 제대로 된 걸 올려! 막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래서 막 등 일부러 막 이렇게 무심한 척 쳐다보고 있고.
배 위에서 약간
<laughs> 맞아, 그런 거 있고. 그것도 찍어주고 밤에 또 지울 거 지우고 늘릴 거 늘려가지고 막 파도 이렇게 막 높아져 있고 이러잖아. 막. <laughs> 그런 건 아니지. 근데 이게 타로 같은 거를 너 워낙에나 이런 거 사주나 안 볼 것 같은 이미지야.
엄청 많이 봤었는데
진짜? 왜?
재미있어서.
너는 인자강인데 내가 봤을 때.
인자강이 뭐예요?
인간 자체가 강한 사람들을 인자강이라고 그러거든?
아,
근데 그런 사람이면 그런 사람일수록 안 봐.
그래서 왜 왔냐고
그래. 그치?
그래서 다 잘 못 맞추세요.
이게 너무 잘 알고 있구나, 네가 그 심리를.
네. 거의 다 안 맞아서 과연 나를 맞추는 사람이 있을까가 궁금해서 좀 보러 다녔어요.
나 애먹어. 나도 나름대로 이 사람의 분위기를 보면서 나한테 휩쓸릴 것 같으면 그거에 대해서 좀 이 길을 터놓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맞춰봐요.
아, 절대 그러지 않아요. 사실 저는 그냥 아, 이렇게 해요.
아, 더 무섭네.
아!
더 무섭네. 더 피말리는 스타일이잖아.
나중에 나가면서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야.
<laughs> 나가면서.
근데 딱 약간 맞다 그러면 믿어?
네.
믿어?
저 귀가 되게 얇아가지고.
얇아? 아, 근데 약간 그 얇은 귀를 현혹시키기가 좀 어려운 스타일이구나.
네.
오케이.
일단은 연초니까 네, 신년 운세 먼저 봐야죠.
연초. 아, 신년 운세. 보기 전에 하나 여쭤보자면 가장 큰 목표 이번 연도?
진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는데 영어 공부를 하고 싶거든요.
아예 지금은 몰라 영어를?
네.
근데 어울려? <laughs> 아니 진짜 영어 못한다고 실망할 것 같진 않아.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네가 반전미?
반전미를 주기 위해.
영어 유치원부터 시작해봐. 진짜 나 그 수준도 못해.
당연하죠.
우리 아들이 하는 그 수준 아예 못해.
에이, 절대 못하죠.
너무 잘해, 너무 잘해.
7살이면.
어쨌든 신년 상반기?
네, 신년 상반기.
상반기 오케이.
사실 타로는 6개월 이후를 보면 잘 안 맞아.
뭘 한다고 네가? 네가 봐주는 거야 지금. 근데 옷은 네가 봐주는 것 같긴 하다. <laughs> 약간 옷은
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늘 골라봤어요.
그치. 옷은 네가 봐주는 느낌이네.
후! 잘 뽑아야 돼.
아무튼 세 개.
오, 떨려.
그냥 평탄하네.
평탄해.
네.
뭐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 카드는. 상반기는 한 6월까지 그냥 아무 일 없이 그냥 쭉 가는 거. 좋은 거 아니야 그럼? 너 자체가 크게 욕심이 없다라고 나오는데?
그래요?
있어 욕심이?
응.
무슨 욕심?
1.
근데 일 관련돼서는 딱히 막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는 카드는 아니야.
쉬어야겠네.
아니야. 아니, 쉬는 게 아니라 네가 맨날 100m 10초에 뛰는 사람이야.
네.
상반기 6개월 안에 9초 84를 뛰는 일은 없을 것 같다 이런 거지. 근데 그 10초가 뭐야?
진짜 빠른 거죠?
진짜 빠른 거지.
네.
그 느낌이다 이거지. 그렇다고 네가 달리다가 갑자기 아사발이 쓸려가지고 <laughs> 17초에 들어가고 그런 일은 없는 카드다 이거죠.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그냥 이렇게 나쁜 건 아니야. 오해하지 마. 그 대신 드라마틱하진 않은 거야. 얘를 잘 들어주지 쉽게.
게스트분들이 줄 설만 하네요, 오빠.
아이 뭘 줄 서. 아니야. 아마 그 6개월 지나면 알겠지. 응.
아, 이거 마이크 때문에 배 나와 보이죠?
아니야.
이렇게 풀고 있으면 봐봐요, 오빠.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지금 낫죠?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약간 좀 졸렸어.
그지? 그래, 네가 지금 얘가 지금 답답한 거야 느낌이 지금 첫 카드부터.
네, 힘주고 있어.
근데 이게 나쁜 거 아니라는 거.
아니더라는 거? 아니더래요!
나쁜 건 아니야.
아니더래요! 나쁜 거 아니더래요!
나쁜 거는 진짜 아니더래요야 이거는. 나쁜 건 아닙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 한번 봐줄까요? 이거 드라마 한번 보자.
네.
이걸 보자 그럼. 드라마 얘기 좀 해보자고. 어떤 드라마인지 한번.
저희 드라마 선의의 경쟁은 굉장히 미스테리하고 서스펜스가 있는 친구들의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는 그런 제이예요.
극중 이름은 뭐야 그럼?
유제이.
제이 몇 학년으로 나와?
저 고등학교 3학년
학원물이네.
학원물이에요.
공부 관련이야?
공부도 관련되어 있고 사건, 죽음 막 이런 거에도 관련이 되어 있고
아, 뭔가 일어나는 사건이 있구나. 아, 그런 거에 있어서 네가 주동해가지고 풀어나가고 막 이런 내용인 거구나.
관전하는 캐릭터여서 제가 거의 처음으로 조금 이렇게 관전하는 역할로 나오는 드라마예요.
어? 아, 아니 그러면은 풀어가는 친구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풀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직도 풀고 있어?
니들은 경쟁이 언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해?
근데 슬기도 한국대 준비해?
신원 불분명한 애가 우리 그룹에 끼는 거 난 반대야. 순진한 거야? 아니면 무식한 거야?
솔직히 나 아직 너 못 믿어. 그치만 날 믿는 편이 좋지 않겠어?
요즘에 진짜 재밌게 빠져있는 거 하나 있어.
뭐예요?
클리셰 맞추는 거 엄청 빠져있거든?
네.
한번 얘기해보자. 네가 괴한이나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약간 죽을 고비를 약간 한번 겪는 그런 그림 나오지.
전혀 없어요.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그지? 약간 네가 죽을 고비를 넘길 뻔한. 막 뒤에서 누가 따라온다거나. 그지? 그런 거 무조건 있잖아, 학원물에.
있네.
멜로 있어? 멜로? 중간중간 멜로?
네.
잠깐만, 그러면은 그런 남자가 구해주네.
뭐야?
구해주는 역할 하나 있겠네, 남자가. 피칠갑 하면서.
아, 저희 드라마가 그런 예상하는 대로 가는 척하다가 틀고 가는 척하다가 틀어요.
그래?
오빠가 처음에 말씀하신 그 시작 지점은 비슷한데 중간에 틀어서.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작가님이 많이 뒤틀리신 분이네. 이번 작품 어떨까로 한번 볼 수 있겠네.
와, 근데
신중하네.
너무 신중하죠 지금.
너 신중하구나 좀. 야.
오빠 또 이거 거꾸로 뒤집는 거는 또 뒤집네. 왜요? 불안하게.
이거는 작품으로만 보면은 시즌2 할 정도로 아마 굉장히 흥할 거야. 어딜 봐?
용용이들.
<laughs> 용룡이 드래곤들, 투 드래곤들. 아무튼 이거는 근데 협력해가지고 뭔가 도움받아서 만든 거에 돈이 되고 그 결과물이 좋아가지고 쭉쭉쭉 나간다라는 느낌의 카드거든? 그건 뭐야?
진짜요?
어쨌든 니네가 케미가 좋고 시청자분들한테 오픈을 했었을 때 결과가 진짜 좋다라는 거지.
응.
소문이 나가지고 점점 팍팍팍팍 커지는 느낌의 아마 작품일 거야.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유입이 좀 많이 돼서 아마 제작사 측에서도 그렇고 빨리빨리 다음 거를 하고 싶어 할 거야.
근데 나 왜 평탄해?
아니 그러니까 작품은 이게
그럼 광고가 물밀듯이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야, 이거는 그럼 어떻게 보면 그렇다. 그 다른 사람이 수혜를 많이 볼 수도 있겠네.
아, 우리 친구들이 너무 좋죠.
그렇지. <laughs> 그렇지. 너 갑자기 꺾네. 그지?
너무 좋죠.
너무 좋지.
왜냐면 저희 또 드라마에 신인 친구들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수혜를 많이 보겠네, 그럼 그 친구들이.
너무 좋아요. 우슬기 역의 정수빈 배우와 예리 역의 강혜원 배우, 채경 역의 오우리 배우. 진짜 연기도 너무 잘하고 사실 그 친구들이 이 드라마를 이끌어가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정수빈 배우가 고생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이번에 찍으면서
분량도 너무 많고 힘든 씬도 진짜 많았고.
아마 한 3장만 뽑아봐요.
세상이요?
수빈 씨 한번 봐보게.
수빈이.
와. 이 친구 진짜 일 많아지겠다, 이걸로.
수빈아!
와.
너 언니 맛있는 거 사준다고 했다.
인간을 만약에 코인으로 나열을 해놓으면 나는 이 친구의 코인을 탈 것 같아.
와! 저도 그럼.
이 친구 진짜 주목받긴 하겠다.
너무 잘해요.
아니, 그렇겠지. 그래서 너도 이번에 다른 식의 해석으로 많이 좀 극찬을 좀 받을 거야.
진짜요?
너한테 좋은 스펙트럼이야.
제가 여기서 원했던 게 스펙트럼이거든요. 이 드라마에서 원했던 게.
아, 그렇지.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혜리가 저런 얼굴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조금 있으시면 저는
뭔지 알아? 혜리의 약간 다른 연기 보는 맛이 있겠네? LG U+ TV에서 나가는 거죠.
저희 선의의 경쟁 2월 10일에 오픈을 합니다, 여러분.
얼마 안 아무튼 많이 선의 경쟁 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좀 off the record인데
뭘 하지 마. 어차피 방송도 안 나갈 거면 뭐하러 얘기해.
내셔도 돼요.
아, 그래. 그럼 off the record가 아니네.
네, 저는 연말이 좋대요, 늘.
세 장 한번 뽑아보자. 한번 보자.
아니, 하반기도 그냥 그러면 1년 내내 그냥 그러면 어떡하지? 하!
그 바람 부는 거 약간 좀 타는 사람 있어.
후!
아, 호호호호. 야, 너는 진짜 맞네.
왜요?
맞아.
하반기?
하반기야. 전반 후반으로 따지면 1년을 후반에 골을 많이 넣는 공격수야. 하반기에 전반에 벤치에 앉아 있어도 돼. 후반에 그래야지 더 열심히 뛰는 거야. 너는 딱 그게 맞네.
아, 신기하다.
기가 막힌데? 돈도 되고 더 찬스나 기회가 더 많이 들어오는 거야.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막 모든 게 딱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한 6월이 지나야지 되는 거야. 지금은 좀 아직까지 필리핀 가서 무릎 꿇고 사진 찍어도 돼.
배 위에서?
<laughs> 그런 거 아직까지는 그거 해도 돼. 딱 네가 얘기한 것처럼 가을이나 겨울 이 정도에 뭐가 들어오네.
네.
항상 잘하네 스스로를.
좀 자신감이 좀 찼네요, 오빠. <laughs> 처음보다.
내가 왜 자신감이 찼는지 너 모르는구나. 네 눈이 지금 날 믿고 있어서 <laughs> 자신감이 찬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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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하니까. 그런 거 하나 봐줄까? 결혼 같은 거? 할 수 있을지?
할 수 있어.
네가 언제 결혼을 할지 이런 건 아직 안 정해놨을 거 아니야.
그쵸.
그지? 보자. 그러면은 30 안에 결혼할 수 있는지 한번 보자. 근데 네가 진짜?
30대 안에 하지 않을까요?
근데 우리 그 연예인 게스트분들은 거의 안 하는 걸로 많이 나와. 본인이 이뤄야 되는 커리어나 이런 것들이 롱 플랜이야, 생각보다.
30대 안에 그래도 난 하고 싶은데.
약간 그럼 어떤 남자 느낌이랑 결혼하고 싶어 너는? 약간? 있어?
사실 저는 외모는 중요하지 않고 다소곳하고 조신한, 네.
아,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무언가 되게 뭔가, 예, 가정적인, 예.
가정적인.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생각보다 막 그런 결혼 운이 없을 수도 있는 거니까 또.
저 맨날 없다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보자고.
아, 또 기사 난다고요. 결혼 못 한다고.
아니야. 기사 안 나게끔 해주면 되지. 기사 내지 마!
혼자 있잖아, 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기다려봐. 나쁘지 않아. 오, 너는 결혼할 수 있겠어.
<laughs> 할 수 있겠어.
너는 30대 안에 결혼할 수 있겠다고 나와.
진짜요?
카드는 35 이후로 결혼을 빨리 해야 되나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시기가 와. 있는 거야. 그래서 너는 35에서 40 사이에 만난 누군가랑 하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너무 5년 아니에요?
근데 얼마 안 남았지.
저 30인데요, 왜?
길어? 아니지. 그 만 나이로 안 따지면 3년 남은 거지.
하! 왜 만 나이로 안 따지냐고요.
나는 그렇게 따져 원래.
그럼 이거 만 나이로 안 따진 거예요?
그러면은 얼마 안 남은 거지. 3년? 아, 한 장만 더 뽑아봐.
잠깐만.
오, 그러네.
왜요? 뭔데요?
좋은 사람을 만나서 꽤 연애를 하다가 35이 넘어서 결혼할 느낌. 그런 느낌.
우와. 그럼 언제 만나는데요?
조만간일 수 있을 것 같아. 조만간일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laughs> 아니야, 그 6개월은 아니야.
6개월 사이에
그 6개월은 그냥 6개월은 아닌 것 같아.
버려요? 오케이.
근데 35에서 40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아.
<gasps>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뭐 그냥 41살이 되겠지 뭐 그냥.
혼자 사는 거지 뭐.
근데 결혼에 대한 약간 생각이 확 수그러지는, 네가 생각보다 카드를 조합해 보면은 뭔가 하나에 끝까지 매달리는 그런 성격은 아닌 것 같아.
없어지는구나. 맞아요.
지금까지 네가 행복을 느꼈고 흥미를 느꼈던 데가 만약에 일이잖아.
네.
근데 만약에 아이가 태어나고 나면 거기를 일보다 더 높게 여기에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가버려. 오. 그렇구나.
그래서 아마 좋은 사람 만나고 뭐 좋은 타이밍에 결혼을 아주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사회 봐주세요.
사회? 그래. 아, 무조건이지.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하나 봐줄게.
제가 15주년이거든요.
벌써 걸스데이 그게?
네. 그래가지고 뭔가 15주년 맞이 무언가를 할 수 있을까?
야, 약간 콘서트나 이런 느낌?
팀으로.
걸스데이?
콘서트까지 아니어도 뭔가 모여서 무언가
뭔가 옛날에 막 핑클 누나들 막 캠핑클럽 막 이런 것처럼. 아, 오케이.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고.
니네 사이 너무 좋잖아.
저희는 그냥 이제는 사실 네.
그치, 가족 같은. 내가 니네 그 멤버를 어떻게 하다가 많이 봐. 유라 이걸로 보고, 너도 일하면서 보고, 소진 씨는 또 그 형님 운동 같이 해.
그치.
인연이 좀 있네.
그래, 우리 드라마도 같이 찍었잖아요, 오빠.
그러니까 드라마도 같이 찍고.
그때부터.
내가 그래가지고 얘한테 그때 그랬어. 너 통장에 얼마 있냐? 그러니까 저 돈 없죠? 그래가지고 야 많이 모아놔라. 그러니까 에이 뭐야 이랬는데 너 그렇게 애교 있는 거 버려. 그 요즘 사람들이 기겁해. 그거 비호감이야. 무조건 하지 마라 그랬는데 그걸로 뜰 줄 몰랐지.
딱 6개월 뒤.
딱 6개월. 6개월. 그것도 6개월이네. 야, 딱 6개월이네.
열심히 해야지, 그때.
야, 뭐 좀 해라. 뭐 해? 니네 하는 거 너무 좋아.
7월이거든요.
뭐가?
15주년.
7월이라고?
네.
6개월 뒤라 그랬잖아.
그니까.
그때 몰려있네. 아, 얘가 바쁜 게 딱 그때 몰려있구나.
바쁘겠다. 아무 6개월 동안 가만히 있어야겠네. 어쩔 수 없이.
체력을 만들어 놓으라는 걸 수도 있지. 그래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뭘 해야 돼. 예능을 하든 특집으로 뭘 하든. 너 공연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단발로 끝내긴 좀 아까워.
피디님들 저희 좀 어떻게 해봐 주세요.
진짜로. 너무 좋은데? 실과 득을 막 이렇게 따지는 그런 사이가 아니네. 꾸밈 없고 그러네. 누가 누구를 질투하고 이런 것도 없고.
맞아요. 누가 잘 되면 진짜 잘했다.
맞아. 그 보면 본 대로 오 이렇게 써주고 그게 진짜 멋있는 거거든. 그래서 아마 걸스데이는 한 7월 정도에 뭘 하면 좋을 것 같다.
너무 좋아요. 오빠 있잖아요. 지코님이 저번에 그 이사 가는 거 물어보지 않았나?
이사?
네.
어디로?
사실 정해놓은 데는 없어요. 집을 살 수 있나요?
그럼 통장을 저한테 보여줄 수 있나요?
어디를 사면 좋을까요? 그럼요.
아, 그래? 살 수는 있겠지.
아니, 그러니까 어디 사면 좋을까?
아, 그래, 볼게 한번.
성남.
삼성 좋은지 해봐.
삼성!
삼성동. 응, 좋아, 좋아.
이건 뭐예요?
좋아, 가면 좋아.
꽂혔는데요?
이게 해가 뜨고 있잖아. 하루를 옮겨서 새로운 해가 떠올라서 잘 맞는다는 걸 수도 있어.
그럼 당장 이사?
아예 아니야. 뭘 그렇게 뭐 바로 그냥 바로 그럴 건 아니고 한남 한번 보자 그럼. 한남. 그래. 근데 연예인들한테는 이상하게 한남동이 잘 맞게 나오긴 하더라.
저 한 번도 안 살아보고 그러니까 다들 너무 잘 살길래 궁금하긴 해가지고.
안 가봤어? 안 가봤어? 잘 사는 척 하는 걸 수도 있어.
그치?
가장 많이 하는 게 괜찮은 척이잖아.
그죠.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점수로 얘기하자면은 요거는 한 60점? 60점? 여기 한남동에 적응하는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 스스로는 적응했다고 생각되지만 그 환경이 바뀌어서 거기에서 오는 운이나 이런 것들이 적응하는 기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 그래서 잠실?
잠실은 잠실은? 잠실. 갔으면 좋겠죠, 오빠 저 집에.
나중에 천안까지 봐줄게 일단. 강원까지는 안 되고 천안까지만 봐준다. 도고온천까지만 내가. 너는 삼성동이랑 잠실 가깝잖아.
그죠?
그러면 어디야 거기? 봉은초등학교에서부터 삼성, 잠실 그 위쪽까지 어디지? 그러면 도고, 그지? 그쪽에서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카드가 딱 그렇게 나오네.
잠실에 제가 오래 살았어가지고.
그럼 네가 거기서 뿌리가 잘 박혀 있었네. 너는 그쪽 라인이 너무 잘 맞는다. 강남이 맞네. 넌 강남이 맞아.
아.
아, 용산 너무 안 좋아 이런데. 어떠셨어요?
끝났어요?
가야지. 왜냐면 우리는 딱 진짜 1시간 정도 하니까.
너무 짧게 한다.
오늘 많이 찍은 거예요. 그지?
진짜로?
오늘 많이 찍은 거지.
지긋지긋해 보이시긴 해요. 감독님들 표정이. <laughs>
알잖아. 그 아무리 게스트가 뭐 유명 연예인이어도 감독님이나 제작진들은 그 사람의 그 신년 운세를 궁금해하지 않아. 혜리가 한남동이 잘 맞는데 그럼 다 같이 예! 막 이러지 않는다고. 뭔지 알지?
왜냐면 친구랑 같이 보러 가도 친구가 볼 때 약간 이러고 있잖아.
그래 옆에 이러고 있잖아 그냥. 그래 뭐 네가 남자친구랑 뭐 헤어지든 말든 뭐 좋아하든 말든 뭐. 근데 뭐 보실 거예요? 그러면 오 저요. 막 그 느낌인 거지.
저요, 저요.
잘 됐으면 잘 뭘 또 뭘 봐 또.
또 뭐 보지? 또 뭐 봐요? 그만 봐?
그만 봐.
궁금한 거 없어요, 저한테?
아 그만 봐. 왜 다 봤어.
진짜 없구나. 유튜브는 계속 잘 될까요?
아 그래 그거 한번 보자.
아, 이거 뽑으려고 그랬는데!
야, 내가 말했지. 이 손에 붙는 카드 있다고. 너도 깜짝 놀랄걸?
진짜? 왜? 왜요?
너 그동안 나왔던 카드 다 기억나지?
네.
봤어 못 봤어?
봤어요. 봤어요.
스스로 많이 했다라고 생각하네. 스스로. 오래 했다고 생각하고 약간 금방 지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라니까.
아니야, 맞아. 맞아. 아, 이거 카드는 좀 그래. 약간 이거 뭐 모르겠네. 왜 이렇게 나오지?
그만하래요?
아니, 그만하는 건 아니야. 스스로 좀 지칠 만한 가능성이 좀 있네.
스스로가? 아니면 채널이?
네 스스로가. 네 스스로.
그럼 괜찮은 거지.
언제까지 하지?
쉴래요. 아, 한 달만 쉴래요.
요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
그럴 수 있어. 야, 이거 내가 10년, 20년 동안 해야지 이런 느낌은 아니야.
오빠 이거 10년 할 거예요?
너 오늘까지야?
나 오늘까지인데 왜? 너 전혀 타격 없어 그런 거?
아니, 그니까.
다음 주에 화투로 바꾸면 되지 왜? 바꿀 건 많아. 아무튼 약간 좀 오래 했다고 생각을 해서 좀 약간 <laughs> 가라 이제. 가, 힘들어. 충분히 잘해줬어. 고맙다. <laughs> 고맙다. 노력 안 해도 돼, 괜찮아. 지금 오래 했어.
분량이
아니야. 아, 진짜로. 니네 몇 분 나와 헬스클럽?
35분?
얼마 찍어?
2시간 반?
너 그 게스트 혹사시키는 거야.
안 갈라 그래요, 근데.
네가 계속 2시간 동안 붙잡으니까 안 갈라 그러지. 1시간에 보내준다 그래. 막 빨리 갈라 그러지 그러면.
그런가? 제 사진은 어디 붙여주실 거예요?
여기 식탁 밑에다가. 여기. 요 아래다가.
이렇게? 아이.
들어야지만 볼 수 있겠지. 빨리 가. 이거 뭐 놀토처럼 막 맞춰야지 집에 가고 그런 거 아니라니까. 다 해서 볼 게 없어. 너 3개 뽑아. 다 똑같이 나올 거야.
다 다른 거 나와라. 얍!
이거 나오잖아. 너 그치? 78장 중에.
처음 나왔는데?
이거 별거 아닌데?
뭔데?
별로 안 중요한데? 아무튼 가라. 고생하셨어요.
오늘 이렇게 용타로에 나와서 정말
즐거웠겠지 물론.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지내면 될지를 조금 더 계획해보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그래, 맞아.
그리고 또
EBS 나왔어 지금? 뭐? 뭘 계획을 해? 뭐 시간표 짜니?
선의의 경쟁 잘 된다고 하니까
아, 잘 돼. 그건 무조건 잘 돼. 맞아. 진짜 잘 돼.
전 사실 그것만으로도 오늘 굉장한 수확입니다.
잘 돼. 진짜 잘 될 거야. 맞아.
네, 여러분 2월 10일에 오픈하는 선의의 경쟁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용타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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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laughs> 고생했어, 고생했어.
끝이에요? 진짜 가요? 허허허. 이런 카드도 있네. 이런 카드 너무 무섭잖아요. 너무 감사한데? 이런 거 안 뽑은 게? 이런 거 뽑았어야 되는데, 이런 거 별 많은 거. 이런 거 좋은 거 아닐까요? 금은보화를 얻는다는 거. 나도 배워보고 싶네, 타로. 아, <laughs> 제발 가라고. <laughs> 안녕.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앉으시죠, 앉으시죠. 반갑습니다. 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섭외의 한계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희 와이프랑 친해서
섭외하고 싶어 하시는 줄 몰랐어요. 그냥 언니가.
끙끙댔어요. 며칠 동안 식음전폐하고.
아, 진짜?
예.
저 얘는 울렁증이 좀 심해.
비닐봉다리 드려요?
<laughs> 우와. 저거 사주해도
더 많이 해야 돼. 안 좋은 얘기가 나오면 티가 나시네. 아니고. 예.
감사합니다.